오늘 토요일 아침 새벽에 주님 앞에 함께 나갑니다. 오늘 기도는 어제에 이어서 시편 십 편 구 절부터 마지막 십팔 절까지입니다. 시편 십 편 구 절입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자가 자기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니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의로운 자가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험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자, 오늘 찬송은 예, 구십 장입니다. 구십 장. 구십 장, 예, 구십 장 찬송가, 예, 구십 장 찬송가. 예. 자, 삼 절입니다. 구십 장 찬송가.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자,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같이 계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자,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 얼마 전에 제가 설교도 예, 여러분 같이 나눴죠. 대제사장적 기도. 그 첫째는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다음엔 제자들로 이제 하나님 사람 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저들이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옵소서. 예, 그러니까 제자들의 말로 이제 하나님 앞에 올 사람들, 바로 저와 여러분 모두를 얘기한 대상으로 주님이 드린 기도입니다. 자, 자, 오늘 인물은 존 녹스인데요. 존 녹스인데 스코틀랜드 출신의 그 유명한 사람들이 있죠. 시인, 에, 그 로버트 번스도 있고요. 소설가 월터 스코트, 이런 사람들은 사랑받는 사람인데 그러한 에, 스코틀랜드 출신이면서 그런 부류는 아니었습니다. 어, 존 낙스는 에, 또한 그 루터나 칼뱅 같은 신학자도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나 스코틀랜드 역사에 가장 큰 변혁을 일으킨 사람은 에, 다름 아닌 둘도 아닌 존 낙스인 것입니다. 그래서 문예 비평가인 칼라일은 그를 이렇게 그, 어, 그 평가하고 있습니다. 낙스의 그 업적은 스코틀랜드를 죽음에서 건져내 부활시킨 것이다. 예, 이 정도입니다. 죽음에서 부활, 건져내 부활시킨 것이 존 낙스의 역할이었다. 이렇게까지 평가합니다. 자, 낙스가 그 활동하기 전에 스코틀랜드는 문화적으로 아주 낙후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존 낙스 이후에 그 스코틀랜드는 전 유럽의 기라성 같은 에, 에, 사상가, 발명가, 그 다음에 작가들을 계속 배출하기 시작한 그런 아주 특별한 곳이 되었습니다. 자, 그가 행동을 취하게 된 동기는 예, 성경의 특정 장을 읽고서부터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자, 그가 임종을 맞을 때 아내에게 그가 처음 신앙의 닻을 내렸던 부분을 읽어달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 특별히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영생이 뭐 오래 살고 길게 사는 것이 단순한 뜻이 아니죠. 영생이라는 것은 성경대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그게 아는 것이니라. 이것은 경험적으로 아는 것이다 이거지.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그게 영생이다. 그냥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실현된 그런 상태가 영생이라고 할 때 그건 어디서 옵니까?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함으로 온다라고 하겠습니다. 예. 어, 자, 그 낙스는 근 삼십 년 동안 이 말씀을 의지해서 위대한 일을 한 것입니다. 자, 그가 사제 서품을 스물두 살 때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교회보다 성직자 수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는 프로테스탄트에게 호의적인 스코틀랜드 귀족 저택에서 가정교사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스코틀랜드에는 프로테스탄트 사상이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조지 윈셔트라는 프로테스탄트 전도자에게 감명을 받고 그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자, 윈셔트가 반대자들의 음모로 체포되고 화형을 당합니다. 자, 존 낙스는 망연자실 다시 그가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웬워트가 와 친분이 있었던 낙스에게도 목숨이 그렇게 안전치 않았습니다. 자, 학부모들은 그 프로테스탄트 보호 아래에 있는 세인트 맨스루스, 세인, 세인트 어, 맨드루스 성으로 그가 피신할 것을 어, 권했습니다. 자, 그는 그곳으로 갔고 에, 다시 그곳에서 그가 요한복음 십칠 장을 에, 주로 이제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성의 목사로 임명된데 그것은 위험한 자리가 되었습니다. 어, 삼 개월 후에 에, 에, 바다에서 에, 프랑스 해군들이 그 세인트 맨스루스를 침략했고 또 육지에서는 영국 군대가 그 성을 공격했습니다. 자, 결국 프랑스 군에 의해서 그 세인트 루스 성은 이제 그 함락을 당했고 낙스는 아주 종신형 형을 선고를 받고 평생 그, 어, 그 갤리선, 그 당시에 그 배인데요, 통용하는 배에서 노예, 노를 저는 노예가 됩니다. 노예 신분으로 전락합니다. 자, 후에 영국 정부와 또 스코틀랜드 카톨릭 그런 당국의 협상으로 그가 풀려나게 됐습니다. 천오백오십삼 년에 카톨릭 성도인 메리 여왕의, 메리 여왕이 왕위를 물려받습니다. 자, 그럴 때 낙스는 그 목숨이 위태함으로 제네바까지 피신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육 년 동안 그 종교개혁의 또 다른 그런 그, 어, 거성, 어, 거두인 이 칼뱅의 가르침을 받게 됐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스코틀랜드를 잊지 못하기 때문에 천오백오십구 년 다시 스코틀랜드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어, 낙스는 계속, 어, 스코틀랜드를 독립을 시키는데, 에, 그런 공을 세웠고 또 왕국 곳곳에 장로교가 뿌리를 내리게 하는데 그런, 에, 그런 역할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칼뱅주의가 그 스코틀랜드에서 공인을 받았고 또 교황 관할권이 철폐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의 변호는 천둥 같은 선지, 성직자인데 천둥 같은 선지자 폭스는, 에, 낙스는 에, 메리 여왕과 심한 언쟁도 벌였지만 에, 천오백육십칠 년에 그 캐도릭 그 메리 여왕이 퇴위하자 이제 낙스의 그런 활동이 이제 왕성해졌고 또 그의 그 권위가 이제 크게 부각되었습니다. 어, 숨을 거두게 될 때 낙스는 자신이 믿음의 뿌리를 내린 성경의 그 귀절, 그것을 고백하고 운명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결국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장인데 다시금 십칠 장 삼 절에 영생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자, 그래서 그 한 말씀이 그로 정말 뚜렷한 역사의 족적을 남기는 인물이 되게 했고, 특별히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스코틀랜드를 정말 문화적으로 신앙적으로 낙후된 지역이 이제 정말 모든 구라파에 이미 그런, 그런, 어, 유명한 지역 못지않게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 또, 아, 그 당대와 그 이후에 정말 세계에 있어서 인물들을 내는 특별한 지방이 되게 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이 예, 거하는 곳이 여러분 때문에 빛이 나고 또 여러분이 또, 에, 그 품은 말씀으로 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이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제 정말 말씀의 힘 변화라는 주제로 열여덟 분의 그 구절과 또 말씀, 그들의 생애를 잠시 살펴봤습니다. 오늘 마지막 인물 존 낙스를 통해서 정말 스코틀랜드는 형편없는 그런 낙후된 곳이었으나 그의 결단과 그의 희생과 그의 신앙적 그러한, 어, 그 아름다운 희생을 통해서, 어, 스코틀랜드는 정말 종교개혁 당시에 참으로 또 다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지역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는 곳이 우리로 인하여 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낙스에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이 그의 영원한 정말 그런 지표가 된 것처럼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 또한 내일의 주일 예배를 준비되게 하시고 또 두 번째 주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께서 더욱 말씀으로 우리를 부요케 하시고 이 땅에 나타낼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영원한 능력의 말씀으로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고 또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모두 위에 베다니 온 성도들과 또 이 동영상에 들어오는 모든 하나님의 그 가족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